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양띠 여러분, 9월의 판을 바꾸는 이 숫자를 놓치면 앞으로 10년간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요즘 계획은 많은데 체력과 마음이 따로 놀고 약속은 겹치는데 결과는 더디다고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핵심 숫자와 길일흉일, 색방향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번 달 운을 터뜨리려면 끝까지 시청하시고 최소 2번은 돌려보며 꼭 메모해 두세요. 지금 777의 주파수가 은은하게 깔려 있어 집중과 재물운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자기 전이나 일할 때도 배경으로 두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체적으로 쓰면 목표가 선명해지고 행동이 빨라집니다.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시면 내달 띠별 길일과 숫자 업데이트를 가장 먼저 받아 일정 협상 투자에 바로 적용할 수 있고 지인 가족과 공유하면 실천 동력이 커집니다. 또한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도 참고해보세요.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해 재물의 흐름을 정돈하는 데 유의미한 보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띠 9월에 이 숫자와 활용법을 공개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할게요. 이번 달 흐름은 초반에 차분하게 시작해 중순에 높아지고 하순에 결실을 거두는 곡선으로 이어집니다. 을사년 가을의 불 기운이 양띠의 흙 기운을 따뜻하게 덮이며 의욕을 일으키고 사람 인연과 재물의 문을 동시에 엽니다. 뜻밖의 제안이 두 번 들어오고 잊고 지냈던 인연이 한 번 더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서두르거나 남의 말을 흘려듣는 순간 작은 균열이 크게 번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을 관통하는 핵심 태도는 관찰력과 기록 습관입니다. 대화에서 나온 키워드를 바로 메모하고 일정표는 하루 전 밤에 다시 확인해 두시면 기회가 손에 들어옵니다. 특히 중순의 흐름은 운명의 전환점 같은 느낌을 주는 구간이니 속도를 맞추되 무리는 줄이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 흐름을 잘 잡으시면 금전과 명예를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초순에는 지출 구조를 가볍게 만드는 정리의 시간이 좋습니다. 휴면 구독을 해지하고 통신 요금제를 현실에 맞게 바꾸시면 그 자체가 작은 재물 부적이 됩니다. 중순에는 재물의 문이 활짝 엽니다. 협상 자리가 잡히면 시작 시간을 오전 10시 전후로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을사년의 시간 파동이 그 구간에서 양띠에게 유리하게 흐릅니다. 노트에는 원하는 조건의 최소선과 최대선을 미리 적어두시고 대화 중에는 침묵을 길게 끌지 마십시오. 적당한 호흡으로 짧고 분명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시면 상대가 먼저 양보합니다. 하순에는 현금 흐름을 단단히 묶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너스나 성과금처럼 들어오는 돈은 통장에 닿기 전에 목적을 나누십시오. 생활비와 비상금과 투자 종잣돈으로 나누고 금액은 눈에 보이도록 따로 메모를 붙여 두시면 예상치 못한 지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 투자는 중위험 분산이 유리합니다. 올해 가을장은 반짝 오르는 테마가 잦으니 낯선 분야에 올인하지 마시고 이미 알고 계신 업종 안에서 작은 물량으로 리듬을 타시는 전략이 좋습니다. 부동산은 급매 탐색과 세금 체크를 함께 하십시오. 하순에 집 보러 나가실 때는 서남쪽에 있는 매물을 먼저 보시고 동북쪽은 다음 달로 미루시면 판단이 또렷해집니다. 이번 달 건강운은 피로 누적을 경계하라는 메시지가 선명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턱을 부드럽게 좌우로 풀어주시고 목 뒤를 30초만 문질러 주십시오. 이 동작 하나로 어지럼과 두통이 줄어듭니다. 40대는 허리와 고관절을 더 돌보셔야 합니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가 바로 일어나면 삐끗하기 쉬우니 한 번 일어설 때마다 5걸음만 천천히 걸어 주십시오. 50대는 무릎에 붓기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저녁에 양말 자국이 깊게 남으면 소금을 줄이시고 미지근한 물에 발을 담그며 발목을 둥글게 돌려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60대 이후는 혈압의 일교차에 주의하십시오. 갑자기 서늘해지는 날에는 외출 전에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속을 데우시고 가벼운 목도리를 챙기시면 어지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시다면 환절기 알레르기 증상이 빨리 올라올 수 있으니 침구를 햇볕에 말리고 저녁 샤워로 먼지를 씻어내십시오. 큰 병을 막는 건강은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반복에서 나옵니다. 이번 달에 양띠와 잘 맞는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아이디어를 키워주는 파트너입니다. 함께 회의를 하시면 생각의 빈틈이 메워지고 결정이 빨라집니다. 말띠는 속도와 추진력을 보태줍니다. 일에 활기가 붙고 답답했던 일이 통쾌하게 풀립니다. 돼지띠는 안정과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같이 식사를 하시거나 짧게 산책만 하셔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소띠와는 작은 충돌이 생기기 쉽습니다. 꼭 필요한 업무나 의뢰를 제외하고는 가벼운 농담도 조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 가지고 계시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멈춘 시계입니다. 단 한 초도 움직이지 않는 시계는 집과 사무실의 돈 흐름을 붙잡아 둡니다. 건전지를 바로 갈거나 고치기 어렵다면 과감히 치워두십시오. 둘째, 해진 지갑입니다. 가죽이 일어나거나 지퍼가 걸리는 지갑은 새 돈의 발길을 막습니다. 작은 카드 지갑으로 바꾸시고 현금은 깨끗한 만 원권 위주로 넣어두시면 흐름이 산뜻해집니다. 셋째, 테스트 기간이 끝난 앱 구독처럼 무심코 세고 있는 결제 항목입니다. 내역을 확인해 필요 없는 것은 바로 끊고 꼭 쓰는 서비스만 남기시면 재물의 구멍이 막힙니다. 이제 이번 달에 피하셔야 할 흉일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소의 기운이 강해지는 날은 양띠에게 마찰이 잦아집니다. 회의나 계약 서명은 가능한 한 다른 날로 돌리십시오. 이번 달에는 9월 3일, 9월 9일, 9월 15일, 9월 21일, 9월 27일을 특히 조심하십시오. 이 날에는 말을 세게 하기보다 질문을 많이 던지시고 결론은 다음 날 아침으로 넘기시면 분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끊기 전에는 오늘 대화 고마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말해 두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꼭 알아두셔야 할 길일도 있습니다.
양띠에게 온화한 조화를 주는 날을 중심으로 일정표를 구성해 보십시오. 이번 달에는 9월 1일, 9월 5일, 9월 12일, 9월 18일, 9월 24일, 9월 30일의 흐름이 맑습니다. 면접과 프레젠테이션, 계약금 송금, 로또, 구매 날짜를 이 구간에서 고르시면 성과가 한층 가깝습니다. 특히 9월 12일과 9월 24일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는 메시지가 빠르게 오가니 문자나 메일을 자주 확인하십시오. 집 안에서는 현관 앞을 정리하시고 동남쪽 창틀을 깨끗이 닦으시면 기운이 빠르게 들어옵니다. 이번 달 행운의 숫자와 색깔을 전해드립니다. 핵심 숫자는 379입니다. 이 숫자를 모르시면 10년간 후회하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십시오. 세 숫자는 각기 다른 문을 엽니다. 3은 새로운 제안과 자리 이동을 돕고 7은 숨은 보너스와 뜻밖의 할인을 부르고 9는 마무리와 결과의 확정에 힘을 줍니다. 숫자를 일정표 메모 제목이나 휴대폰, 비밀번호처럼 자주 보는 곳에 살짝 섞어 두시면 집중이 높아집니다. 색은 버건디와 아이보리 그리고 올리브 그린이 좋습니다. 버건디는 무게감과 품격을 주고 아이보리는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출근 가방이나 서류철 혹은 휴대폰 케이스에 이 색을 한 가지 이상 담아 보십시오. 이제 연도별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연령대 모두에게 공통으로 중요한 원칙은 무리하지 않는 소액 분산과 날짜 선택입니다. 아래 조언은 재미와 참고를 위한 가이드이니 생활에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해 주십시오. 먼저 1979년 기미생의 흐름입니다. 중년의 균형감이 돋보이는 해석이 나옵니다. 직장과 가정의 줄다리기에서 마음이 분산되기 쉬우니 로또 구매는 길일 중에서도 저녁 시간보다 오전 시간에 가볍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시간대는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입니다. 권장은 주 2번 이하이며 숫자 선택은 3과 7의 조합을 중심으로 하십시오. 예를 들면 3, 73, 17, 23, 27처럼 끝자리가 겹치지 않게 맞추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구매 장소는 집에서 남쪽 방향으로 보이는 상가나 편의점이 좋습니다.
마음이 복잡하실 때는 잠시 걸어서 혈액순환을 높이고 들어가시면 선택이 또렷해집니다. 다음은 1967년 정미생의 흐름입니다. 의리와 신뢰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게 작동합니다. 친구나 배우자와 함께 가볍게 한 장을 나누어 사는 방식이 운의 마찰을 줄여줍니다. 추천 요일은 수요일과 토요일이고 시간대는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입니다. 숫자는 7과 9의 조합에 1을 보조로 섞어 보십시오. 예시로 1, 7, 9, 14, 27, 31 같은 배열이 좋습니다. 구매 전에는 손을 따뜻한 물에 씻고 두 손을 비벼 열을 올린 뒤에 선택하시면 집중이 더해집니다. 집 안에서는 오래된 그릇을 한 점 버리시고 거실의 작은 식물을 남쪽 창 근처로 옮겨 두시면 기운이 살아납니다. 이어서 1955년 을미생의 흐름입니다. 안정과 체력 관리가 최우선인 구간입니다. 로또는 욕구 해소가 아니라 즐거운 놀이로 다루는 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추천 요일은 금요일 아침이며 시간대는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입니다. 숫자는 3과 9의 조합에 5를 보조로 두십시오. 예를 들면 3, 5, 9, 15, 23, 33 같은 구성이 어울립니다. 가능하시다면 오랫동안 다니시던 단골 가게가 좋습니다. 낯선 곳보다 정기적으로 드나든 곳에서 응축된 기운이 열립니다. 무릎 관절이 약하신 분이라면 가벼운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외출하시면 피로가 덜 쌓입니다. 연령대 공통 팁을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월요일 아침에 즉흥 구매는 피하십시오. 주간의 흐름을 확인하지 못한 채 고집으로 선택하기 쉽습니다. 둘째, 번호를 바꾸실 때는 한꺼번에 다 갈아엎지 마십시오. 핵심 숫자 3, 7, 9 가운데 두 개는 유지하고 나머지를 교체하시면 확률 감각을 잃지 않습니다. 셋째, 구매 후에는 바로 잊으십시오. 당첨 확인은 정해둔 시간에만 하시고 그 외 시간에는 일과 가족에게 집중하십시오. 마음의 안정이 결국 다음 선택의 정확도를 높입니다. 가정운은 따뜻하게 흐릅니다.
가족 사진을 거실 동남쪽 벽에 다시 정리하시면 집안의 온기가 올라갑니다. 부모님과는 짧은 통화라도 시간을 정해 꾸준히 이어가십시오. 애정운은 잔잔하다가 중순의 포옹 같은 따뜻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연인은 작은 선물보다 직접 만든 메모 한 장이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솔로이신 분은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짧고 밝은 인사를 먼저 건네보십시오. 그 자리에서 다 결판이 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이번 달은 연락이 깊어지는 달입니다. 좋은 인연은 대화의 리듬이 편안하고 약속이 자연스럽게 잡힙니다. 무리하게 감정을 끌어올리지 마시고 천천히 쌓이는 신뢰를 선택하십시오. 꿈 해몽도 간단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고즈넉한 초록 숲길을 걷는 꿈은 회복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이 꿈을 꾸셨다면 다음 날 가벼운 정리와 메시지, 답장을 먼저 처리하십시오. 일이 척척 맞물립니다. 낡은 집이 환하게 리모델링되는 꿈은 재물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그날은 지갑을 깨끗이 닦고 카드 몇 장만 간소하게 들고 나가 보십시오. 사소한 할인과 보너스가 이어집니다. 반대로 신발이 젖는 꿈은 약속이 지연될 가능성을 뜻합니다. 그날은 일정을 조금 넉넉히 잡고 이동 시간을 더해 두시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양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시다면 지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자님의 9월이 평온하고 넉넉하게 빛나기를 바랍니다.